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가 된 여자입니다. 불과 몇 년 전 일인데 왜 어제 일처럼 생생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살면서 제일 믿었던 두 사람한테 배신을 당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어떻게 제 인생에 이렇게 고난과 역경이 많았나 싶네요. 다들 제 이야기를 듣고 많은 충고와 조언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여자인 친구가 있었어요. 가족들끼리도 다 친해서 자주 각자 집에 가서 잔 적도 많았고 당연히 등하교도 늘 같이 했죠. 말하지 않아도 저희는 항상 뭐든지 같이 했습니다. 학창시절 내내 붙어있다 보니 다른 친구들은 저희 두 사람이 자매인 줄 아는 사람도 있었어요. 신기하게 성도 같고 생긴 것도 닮아서 더 그런 오해를 많이 받았죠. 저희 둘은 그런 오해가 싫지 않았어요. 정말 제 친구인 수진이가 저와 자매면 너무 좋을 것 같았거든요. 저희는 성인이 되어서도 늘 같이 지냈습니다. 저희 둘은 대학교도 같은 곳으로 갔어요. 전공은 달랐지만 그래도 같은 대학교를 가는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웠죠. 저희 둘이서 같이 자취방을 구해서 살기도 했고 늘 무엇이든 함께 했습니다. 수진이와 저는 너무 잘 맞았는데 딱 한 가지가 잘 맞지 않았어요. 수진이는 외모에 관심이 너무 많았거든요. 늘 저에게 성형수술을 하고 싶다고 말하기도 하고 예쁜 사람이 있으면 늘 저에게 물어봤어요. 저 사람이 예뻐, 내가 예뻐? 그럼 저는 친구니까 수진이가 더 예쁘다고 하지만 솔직히 지나가는 사람이 더 예쁜 경우가 많았어요. 수진이는 자기 얼굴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성형수술을 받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무리하게 하는 경우도 많았는데 늘 돈도 제대로 모으지 못한 채 아르바이트를 그만두었습니다. 수진이가 얼굴에 집착만 하지 않으면 정말 좋은 친구였어요. 그맘때쯤 저희는 대학교를 졸업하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이제 슬슬 취업돼야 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취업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때 수진이가 저에게 남자 한 명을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자기와 친한 오빠라고 했죠. 그런데 저는 남자를 소개받을 생각이 없었어요. 취업이 먼저였고 연애에 대한 깊은 뜻이 없었는데 그때 수진이가 그냥 밥 한 끼 먹으라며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수진이가 계속 권유를 해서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되었고 저는 그 남자를 처음 보았습니다. 정말 이 사람과 잘 되려는 생각이 전혀 없이 부담감을 다 털어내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상상 이상으로 저와 잘 맞더라고요. 만난 지 불과 몇 시간밖에 되지 않았는데 한 번도 대화가 끊기지도 않았고 서로 웃느라 시간이 다 갔습니다. 남자를 만나면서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말이죠. 저희는 그 뒤로도 계속 만났어요. 다음 날 그 다음 날도 계속 만나서 밥도 먹고 카페도 갔죠.
일주일에 적어도 4번 이상은 만났고 저희는 이렇게 자주 만나다 보니 결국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연애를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수진이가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그 오빠 어때? 괜찮은데 절대 안 넘어오지? 나도 그 오빠 좋아했는데 절대 마음을 안 열더라고. 아니, 우리 사겨. 수진이는 제 말에 당황을 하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저는 수진이가 제 남자친구를 좋아한 적이 있었던 걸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수진이가 진작에 말해주었으면 남자친구와 사귀지도 않았겠죠. 그런데 수진이는 괜찮다며 이제는 제 남자친구를 좋아하지도 않고 그때의 수진이는 사귀고 있던 애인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를 신경 쓰지 말고 사귀라고 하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미안한 마음이 있었지만 그래도 수진이의 말을 듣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남자친구는 수진이 커플도 같이 불러 넷이서 자주 놀게 되었어요. 네 명이서 여행도 가고 술도 마시면서 저희는 단짝 친구가 되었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와 사귀는 동안 수진이는 많은 사람들과 사귀고 헤어지고를 반복했어요. 그래서 항상 여행을 가는 사람들 중 수진이 남자친구분은 계속 바뀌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낯을 가리는 성격이 아니라 금방 친해질 수 있었고 수진이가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길 간절히 바랬죠. 그리고 저희 셋은 취직에 성공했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어요. 취업을 하고 나니 훨씬 안정적인 연애가 가능해졌고 저와 남자친구는 자연스레 미래를 함께하기로 약속했죠. 저희 둘 다 어느 정도 돈을 모으고 나이도 적당해졌을 때 결혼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축하 속에서 결혼식을 올렸고 그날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었던 날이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몇 달이 흘렀어요. 저희 부부는 사이도 좋았고 결혼하고 아이도 금방 낳아서 잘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으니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 제 인생에서 가장 최대의 몸무게가 되었고 저는 몸의 변화에 적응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살이 찌다 보니 눈에도 살이 쪘는지 속눈썹이 계속 눈을 찌르더라고요. 처음에는 아프다가 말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눈을 계속 찔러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매일 눈이 충혈되어 있고 아프니까 아이도 잘 돌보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안과에 갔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저에게 쌍꺼풀 수술을 권유하시더라고요. 이런 환자가 많은데 치료가 불가능하고 속눈썹을 다 뽑거나 쌍꺼풀을 만들어 속눈썹이 눈을 안 찌르게 해야 한다고 말이죠.
저는 한 번도 성형수술을 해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그런 말을 하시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민할 틈이 있나요? 지금 당장 눈이 너무 아파서 고통스러운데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며칠 뒤 바로 수술 날짜를 잡고 쌍꺼풀 수술을 했어요. 정말 긴장되고 무섭긴 했지만 그래도 눈이 이제 더 이상 안 아프단 기쁨이 더 컸어요. 쌍꺼풀 수술을 하고 처음엔 눈이 너무 많이 부어서 밖에도 잘 못 다녔습니다. 매일 찜질을 하고 붓기 빼는 차를 먹어도 잘 안 빠지더라고요. 성형수술을 자주 해본 수진이한테 붓기 빼는 법을 많이 물어보면서 그 방법대로 따라했지만 소용이 없었죠. 그런데 이런 저를 보고 충격을 먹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남편이었어요. 남편은 수술 당일 눈이 잔뜩 부어온 저를 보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쳐다보지 말라며 너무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아내한테 그렇게 말하는 게 조금 속상하긴 했지만 그래도 수술 당일날이니 붓기도 안 빠졌고 아직 적응이 안 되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하루 이틀이 지나도 똑같았어요. 저보고 쌍꺼풀 수술을 하고 나서 괴물이 되었다며 말이죠. 매일 손가락질을 하며 저에게 자신을 쳐다보지 말라고 했고 밖에서 저와 다니기도 부끄러워했습니다. 저도 왜 계속 눈이 이 지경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수진이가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요. 수진이가 저한테 말해주었던 방법들이 전부 다 거짓말이었던 것을 말입니다. 진짜로 쌍꺼풀 수술 붓기를 빼는 방법들을 전부 다 반대로 말해주었던 거였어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수진이를 믿었던 거고요. 그때 저는 전혀 몰랐고 그저 수진이가 알려준 방법대로 했고 그렇다 보니 붓기는 더 빠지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남편은 제 눈에 적응을 못했고 점점 더 막말이 심해져 갔습니다. 제가 아이를 돌보고 있으면 아이를 빼앗아 말을 했어요. 내 딸 보면서 웃지 마. 아기가 어릴 때부터 이런 기괴한 걸 보면 어떻게 바르게 자라겠어? 이 말을 하며 저한테 아이를 맡기지 않았어요. 당장 그 눈 좀 어떻게 해보라며 말이죠. 남편 못지않게 저도 너무 답답하고 환장할 노릇이었는데 말입니다. 남편은 저를 쳐다보기도 싫다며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았어요. 대체 어디서 뭘 하는지 알 길이 없었죠. 그리고 어느 날 회사 회식을 한다는 말에 새벽에 데리러 갔습니다. 술이 만취가 되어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술을 먹고 있더라고요. 저는 차를 끌고 와서 직접 남편을 데리고 가려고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다들 제 눈을 보고 놀라기도 했고 무엇보다 남편의 반응을 보고 다들 기겁했어요. 제가 남편 직장 사람들이 있는 테이블로 갔고 남편한테 이제 가자고 말을 했는데 남편이 저에게 밑반찬을 집어 던졌습니다. 그리고 혀가 꼬인 채로 욕을 내뱉기 시작했죠.
여기가 어디라고? 당장 집으로 가지 못해? 내 직장 사람들한테 창피해 죽겠어. 당장 그 눈 좀 제대로 만들고 오라고. 저는 밑반찬으로 범벅이 되었고 눈물이 맺혔습니다. 제가 대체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나요? 남편은 그 말을 하고 잠에 들었고 회사 직원들은 저를 불쌍한 눈빛으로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눈물을 미친 듯이 참고 누워있는 남편을 차로 옮겨 집으로 데리고 가서 재웠죠. 그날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을 수진이한테 말을 해서 고민 상담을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늘 제 전화를 잘 받던 수진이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며칠 동안 제 연락에 답장도 없었죠. 제가 수진이를 필요로 할 땐 제 연락을 받지 않다가 자신이 저에게 하고픈 말이 있으면 저에게 연락을 했죠. 항상 수진이는 저를 필요할 때만 전화가 왔습니다. 그날도 역시나 수진이는 제 연락을 받지 않았어요. 결국 혼자서 펑펑 눈물을 흘리며 잠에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남편은 계속해서 엇나갔고 수진이도 연락이 없었어요. 늘 제 편이던 두 사람이 제 곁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너무 외롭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집에서 나가지도 않고 육아만 하고 있으니까 더 우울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흘렀던 것 같아요. 남편과 저는 이야기를 나누지 않은 지 오래되었고 같은 집에 살았지만 눈도 마주치지 않았어요. 늘 남편은 늦게 들어왔고 집에 오자마자 아이와 몇 번 놀아주다가 바로 잠에 들었거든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늘 단답형이거나 화를 내면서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평소처럼 저는 집에서 아이를 돌보고 있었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날은 남편이 퇴근을 하고 곧장 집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조금 당황스럽긴 했지만 싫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저에게 잠시 이야기 좀 하자고 했어요. 한 번도 이런 말을 한 적이 없던 사람이라 조금 긴장이 되긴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나 바람 폈어. 저는 그 순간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매일 집에 늦게 들어오고 낯선 사람의 향기가 느껴질 때부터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직접 이야기를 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남편은 그 여자와 살고 싶다며 이혼을 해달라고 했죠. 양육비와 위자료는 두둑히 준다고 말입니다. 저는 말문이 막혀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어떻게 제 인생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저는 저와 이혼하고 그 여자와 둘이서 행복하게 살 남편이 너무 괘씸해서 이혼을 절대 해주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지금처럼 살자고 했죠. 절대 남편을 자유롭게 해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너무 얄밉고 미웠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그날 이후부터 이혼을 해달라고 시위라도 하듯이 예전보다 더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놓고 제 앞에서 그 여자와 통화를 하고 웃어댔죠. 저는 그래도 절대 이혼을 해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상황을 수진이한테 다 말했어요. 수진이는 제 말을 듣고 굉장히 놀라더라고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냐며 당장 이혼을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혼할 생각이 없었는데 수진이가 그래도 여자로서 자존심을 지키라며 이혼을 하라고 권유했죠. 갑자기 그런 말을 들으니까 흔들리더군요. 정말 이혼을 해야 하나 하면서 말입니다. 남편도 계속 이혼을 해달라며 매일같이 이혼 서류를 들고 퇴근을 했고 저는 그걸 매일 찢어서 버립니다. 저는 이 상황이 이젠 너무 지쳤고 얼른 끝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는 남편한테 만나고 있는 여자를 한번 보고 싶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말에 남편이 크게 당황을 하더라고요. 원래 늘 당당했던 남편인데 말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더 만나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남편한테 말을 했죠. 그 여자랑 만나게 해주면 이혼해줄게. 남편은 절대 둘이 만나면 안 된다며 거부를 하다가 제가 이혼해준다는 말을 듣고 잽싸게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 정도로 남편은 간절했던 거겠죠. 저는 며칠 뒤 그 여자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여자이길래 저를 버리고 그 여자를 만나는지 궁금했죠. 저는 최대한 열심히 꾸미고 약속 장소로 가서 그 여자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카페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고 한 여자가 저희 테이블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와 제 앞에 앉더라고요. 저는 그 여자의 얼굴을 봤죠. 그런데 저는 그 순간 입이 떡 벌어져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 제 절친 수진이었거든요. 수진이는 저를 보고 다 예상한 반응이란 듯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너한테 안 들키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더라. 날 봐야 이혼해준다고 했다며? 이제 그 사람 놔줘. 저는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어떻게 제가 믿었던 두 사람이 불륜을 저지르고 있을 수 있나요? 저는 온몸이 돌처럼 굳었습니다. 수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제 앞에서 어떻게 제 남편과 만나게 되었는지 말을 해주는데 정말 가관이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쌍꺼풀 수술 붓기 빼는 방법을 잘못 알려준 것과 제 고민 상담을 해주는 척하면서 남편과 이혼하라고 계속 권유를 한 것도 말이죠. 정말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하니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진이는 저에게 무슨 말이라도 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말이 나오겠나요? 제 친구와 제 남편인데 말입니다. 저는 백마디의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더 효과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냅다 수진이의 뺨을 내려쳤습니다. 가게에 있는 사람들은 다 저희 테이블을 보며 정적이 흘렀죠. 그리고 수진이는 헛웃음을 치며 말을 했습니다.
뺨 맞을 건 예상은 했는데 막상 맞으니까 기분 더럽네. 이제 우리 사이는 여기서 끝인 거지? 오늘 맞은 걸로 퉁치자. 이 말을 하고 잽싸게 가게를 나갔어요. 저는 그 순간 온몸에 긴장이 풀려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펑펑 울었어요. 집 가는 길에서도 말이죠. 아무리 울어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체 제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시련이 저에게 찾아왔을까요? 가슴에 무언가 맺힌 것처럼 너무 답답하고 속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바로 이혼을 했어요. 왠지 모르게 시원섭섭했습니다. 이혼을 하고 나서 수진이와 남편이 행복하게 잘 지낼 생각을 하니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정말 남편은 신나게 짐을 싸고 집을 나갔습니다. 저는 아이와 함께 집에 남게 되었죠. 하루 종일 우울하고 눈물이 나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이 아이를 저 혼자 감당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이 자주 오셔서 아이를 돌봐주긴 했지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다 보니 살도 많이 빠지고 쌍꺼풀 붓기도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제대로 된 붓기 빠지는 방법을 알고 해보니 금방 빠졌습니다. 저는 결혼하기 전보다 훨씬 더 날씬해졌고 쌍꺼풀도 많이 자연스러워졌어요. 확실히 몸에 변화가 생기니 자신감도 가지게 되더군요. 아이를 데리고 밖에도 자주 나가게 되고 문화센터도 다니니까 아는 사람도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아픔을 잊기 위해 하루 종일 바쁘게 살다 보니 점점 제 자신을 찾아가는 것 같았죠. 직장을 구해서 일도 시작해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아이도 점점 커가니 돈이 드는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아이와 전 남편이 주기적으로 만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은 만납니다. 그런데 제가 전 남편의 얼굴을 보기 싫어서 항상 저희 친정어머니나 아버지가 아이를 데리고 나가죠. 그날은 왠지 모르게 제가 나가고 싶었고 이혼 후 몇 달 동안 한 번도 전 남편을 본 적이 없는데 그날 저는 아이와 함께 나갔습니다. 전 남편은 이혼 후 잘 지내지 못했는지 살도 많이 빠지고 얼굴도 수척해졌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나온 걸 보고 굉장히 놀란 눈치였습니다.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갑자기 제 손을 덥석 잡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충격적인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당신 예전이랑 많이 달라졌네. 살도 빠지고 눈도 달라지고 왜 그동안 내 연락 안 받았어? 나 당신이랑 이혼한 거 후회해. 제발 나 다시 만나주면 안 될까?
저는 이혼을 하자마자 전 남편과 수진이의 연락처를 다 차단했어요. 그들이 행복하게 사는 걸 제 두 눈으로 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해도 제가 받지를 못했죠. 이혼을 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양심도 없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할까요? 저는 전 남편을 내치고 아이와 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전 남편은 아이한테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계속 저를 쳐다보며 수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수진이의 근황을 알려주었습니다. 수진이의 사진도 보여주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제가 알던 사람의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성형을 너무 많이 했는지 옛날 모습이 전혀 없었습니다. 전 남편의 말로는 저와 이혼을 한 후부터 수진이가 성형에 중독이 되었다고 합니다. 수진이와 재혼을 하고 아이도 낳았는데 아이가 수진이와 하나도 닮지 않아서 주위의 따가운 시선도 많이 받는다고 해요. 수진이가 예전의 얼굴과 너무 다르니 괴물로 보인다고 합니다. 수진이가 워낙 어릴 때부터 외모에 관심이 많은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전혀 몰랐어요. 그리고 들어보니 육아는 내팽개치고 성형에만 관심을 쏟는다고 합니다. 전 남편이 벌어온 돈은 오로지 성형에만 쓰니 생활도 어렵고요. 저는 상상치도 못했던 그들의 근황을 듣게 되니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웃기기도 하고 통쾌하더라고요. 제가 쌍꺼풀 수술했을 때는 괴물 같다고 했으면서 이제는 매일 한 달에 한 번은 수술을 하고 오는 수진이를 보고 얼마나 괴물 같다고 느낄까요? 저한테 막말을 했던 전 남편이 이렇게 후회를 하고 있으니 너무 시원했습니다. 계속 저한테 다시 합치자, 수진이랑 못 살겠다, 내가 잘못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어처구니가 없었죠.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였고 귀담아 듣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아이를 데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자리를 뜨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 전 남편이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날 다시 받아줄래? 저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장난삼아 넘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전 남편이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을 말했습니다. 그럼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가. 설마 진짜로 절에 들어가진 않을 거란 생각으로 말을 했어요. 왠지 모르게 웃기기도 했고 제가 다시 받아줄 생각이 없다는 걸 표현하기도 한 거예요. 그런데 며칠 후 누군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어요. 그런데 제가 전화를 받자마자 누군가 저한테 소리를 치며 말했습니다. 야, 너 때문에 이 사람 절에 들어간대. 어떡할 거야? 그 목소리는 바로 수진이었죠. 저는 며칠이 지난 후여서 제가 그런 말을 한 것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진이는 거의 울먹거리며 전 남편이 절에 들어가는 걸 막아달라고 애원하고 있었죠.
혼자서는 절대 아이도 못 키우고 돈도 못 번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저는 그 순간 빵빵 터지면서 웃었어요. 숨이 넘어갈 정도로 말이죠. 제가 미친 듯이 웃으니 수진이가 전화기 너머로 웃지 말라고 화를 내더라고요. 어떻게 이 상황에서 안 웃을 수 있나요? 제가 장난스레 절에 들어가라고 했더니 진짜로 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진이가 막아달라고 하는데 제가 막을 이유는 없죠. 전 남편이 절에 들어가면 육아도 다 혼자서 해야 하고 돈도 벌어야 하니 완전 고생길이겠죠. 저는 절대 막을 생각이 없었고 그대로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혼자서 더 웃었네요. 며칠 뒤 정말로 전 남편은 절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당연히 받아줄 생각도 없어요. 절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수진이는 저한테 애걸복걸하며 제발 저 사람 좀 말려달라고 했지만 저는 입을 꾹 다물고 있었죠. 절에 들어가고 저는 제 인생을 다시 살았습니다. 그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걸 보니 통쾌하더라고요. 하루하루가 재밌습니다. 지금은 그 일이 있고 몇 년이 지났어요. 저는 절대 전 남편을 다시 받아줄 생각도 없습니다. 주기적으로 연락도 오고 계속 언제 받아줄 거냐고 물어보지만 저는 답장을 하지 않죠. 지금 생각해봐도 참 유쾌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마터면 아픈 기억으로 남을 뻔했는데 전 남편이 절에 들어가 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웃게 되네요. 지금은 그때의 아픔을 다 훌훌 털어버렸고 제 아이만 바라보며 잘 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도 많이 해주셨는데 이젠 괜찮아요. 여러분은 꼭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